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요, 사회보장제도 우리 책에 보시면 약간 우리 보리아스 교수님 책에 있는 내용을 가져왔었다가 개정되면서 책 내용이 빠지거나 이렇게 중요하지 않게 된, 그래서 수업 시간에 제가 다 다루지 못한 내용들을요, 좀 약간 정리해서 특강식으로 좀 마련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토픽, one shot, one point 강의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주된 강의를 중심으로 보시고요. 이런 것들은 약간 시간이 되시거나 조금 더 한 단계 실력을 올리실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질문 같은 거 카페에 또 주시게 되면 제가 그걸 모아 모아 가지고 따로 이렇게 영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주시고 또 이렇게 깨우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인공지능한테 이렇게 사회보장제도 관련된 그림을 좀 그려줘 했더니 이렇게 자, 나이 드신 어르신분들이 쫙 이렇게 되어 있는 그림을 그려줬습니다. 자, 우리 책에 교재 보시면은 나와 있는 사회보장제도 사례 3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거 내용을 살짝 한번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따로 기본 강의 시간에서는 넘기긴 했거든요. 여러분들께서 뭐 강의 들으시면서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게 미국 얘기긴 하지만 고령 근로자들이 일에 대한 애착이 감소한대요. 특히 고령 남성들이 경제활동 참가율이 눈에 띄게 감소한대요. 그러니까 이제 직장에서 은퇴를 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조기 퇴직이 자꾸자꾸 증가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건강 상태 때문에 아파서 뭐 이렇게 난 더 이상 일을 못해, 그건 아닌 것 같다, 이런 얘기죠. 아니 그러면 왜 조기 퇴직을 하는 거야? 알고 봤더니 연금의 혜택이 점차 증가하는 거야. 그러니까 소득 대체율이라 하는데 내가 일을 했는데 예를 들면 100만 원을 벌었다 합시다. 100을 벌었는데 은퇴를 했는데 연금의 혜택이 한 70% 된다 합시다. 그러면 일을 해봤자 안 해도 그냥 거의 하는 것만큼 대체할 수 있으니까 혜택이 크니까 그냥 조기 퇴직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요, 연금 보장, 사회보장 연금이 약간 비율 자체도 증가할 뿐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장애인 사회보장연금 제도가 유발하는 근로의욕 감퇴 현상, 결국 뭐냐면 혜택이 관대하기 때문에 그래서 은퇴를 하더라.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더 나가서 은퇴를 하게 되잖아. 그럼 이런 연금을 받는데 야, 요거는 연금 받는 걸로 놔두고요, 다른 알바 일을 하는 거야. 그럼 약간 소득이 또 추가로 증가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연금의 혜택이 작아져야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연금은 연금대로 받고 또 알바를 하고 이렇게 이중으로 또 소득을 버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근로소득 검사라는 걸 실시합니다. 그래서 사회보장연금 수령자들이 연금 혜택은 받으면서 노동시장 참가를, 원래 이제 노동시장에서 은퇴해야지 받는 건데 그걸 막기 위해서 미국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대략 65세부터 69세 사이의 은퇴자들 중에서 1년에 어느 정도 수준을 초과하는 근로소득을 벌게 되면 사회보장연금수당을 약간 하향 조정하는 그런 제도를 마련하게 됩니다. 그래서 면제 금액을 초과할 경우에는 3달러 초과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1달러, 대략 한 33%, 3분의 1 정도 세금을 내게 되는 것이고요. 받는 걸 3분의 1 정도 덜 받게 되는 것이니까 뒤집어 얘기하면 세금을 내는 거죠. 그래서 한계세율이 한 33% 그렇게 됩니다. 자, 다시. 자, 요게 중요한 거야. 시작 자체가 근로소득이라는 것을 검사합니다. 왜 검사하냐 하면은, 아니, 은퇴해서 연금을 받으면서 또 일을 추가적으로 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게 은퇴한 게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진짜 근데 이 소득이 굉장히 많아. 알바 소득이. 그러면 그만큼 보조받는 혜택을 줄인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설계를 하게 됐냐면 이런 식으로 설계합니다. 굴절되는 예산선의 형태를 보이게 됩니다. 자, 보조금을 이렇게 받았어. 이렇게. 근데 문제는 일을 전혀 하지 않은 경우는 이만큼의 약간 비근로소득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추가적인 노동 공급 중에서 약간 여기 나와 있는 27,000달러 정도까지 될 때까지는 그냥 봐줍니다. 오케이? 그 이상을 초과하는 경우에 세금을 내게 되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예산선의 기울기가 이런 형태가 있다가 그 다음에 원래 내가 일을 더 하게 되면 그냥 계속 이렇게 늘어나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이해 가시죠? 여기다 한번 새롭게 그림을 그려봅시다. 새롭게. 자, 그래서 원래 비근로소득이 이렇게 있어. 근데 내가 일을 했어. 그러면 일을 하게 되면 이만큼 일을 하게 되면 여기 기울기에 해당하는 만큼, 그렇죠. 임금을 더 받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산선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원래는 여기서 더 계속 쭉쭉쭉 이렇게 늘어나야 되는데 그게 아니야. 일정 소득 넘어서게 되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세금을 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세금을 내서 이게 이렇게 안쪽으로 가게 되는 거야. 여기선 세금이 없고. 그러다가 일정 소득 여기 보시면 47,000달러가 넘어서게 되면 그때는 뭐냐면, 야, 너 가만히 보니까 은퇴한 게 아니잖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내가 은퇴를 해서 코치나 감독의 자리를 주려고 했는데, 아니 코치나 감독하면서 또 딴 데서 막 선수로 뛰고 이러는 거야. 그럼 은퇴한 게 아니지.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일정 소득이 넘어서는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받는 보조금을 아예 날아갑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요거랑 요거는 평행한 거 보이세요? 얘랑 얘는 평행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여기서는 이제 몰수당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H와 G는 여기 나와 있는 이전의 예산선하고 똑같은 상황 되면서 다 이렇게 비근로소득만큼을 빼앗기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이만큼이 비근로소득이었잖아. 비근로소득이 이만큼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따라오셨습니까?
어렵지 않죠? 그래서 부예소득세라든가 EITC라든가랑 그런 거에 확장된 스토리로 입혀가지고 이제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잘 보시고. 근데 요게 이제 스타팅 포인트야. 요러한 제도를 사용했었는데 책에 나와 있는 건 뭐냐면 한 단계 더 들어갔습니다. 뭐냐면 이렇게 사회보장제도의 근로소득 검사를 폐지하는 겁니다. 폐지. 폐지면 어떻게 돼? 여기 나와 있는 이렇게 굴절된 예산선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굴절된 예산선이 있는데 이렇게 굴절됐습니다. 이게 폐지가 됐으니까 원래 상태로 다시 이렇게 이 상태로 다 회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각각의 어디 영역에 위치하는 근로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걸 볼 건데요. 예, 공간이 좁아가지고 제가 다음 페이지에다 새롭게 그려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크게 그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답안지에다 이런 걸 하려면 크게 크게 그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비근로소득이 원래 처음 스타팅 포인트부터는 아예 비근로소득이 없어. 이렇게 되는 거지. 비근로소득이 생깁니다. 이렇게 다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근데 약간 적정 수준에서 이 사람이 일을 더 하게 되는데 일정 수준 넘어서게 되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비근로소득 기울기가 요만큼 줄어들게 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고. 근데 일정 소득도 넘었으면 그때는 아예 비근로소득을 박탈당하는 거니까 이렇게 평행하게 내려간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 예산선은 어떤 형태가 되어 있냐면 지금 나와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색깔을 넣어서 한번 볼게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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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영역을 좀 나눠서 보기 위해서 여기는 이렇게 된 사람, 굴절되는 구간을 좀 나눠서 설명하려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돼 있는 사람, 이렇게요. 근데 예산선이 이렇게 굴절돼 있다가 얘가 이렇게 꺾여 있다가 착착 돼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근로소득 관련된 검사를 폐지했을 때. 자, 그러면 근로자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자, 앞으로 잠깐 가볼게요. 수평축에는 당연히 근로시간이고 수직축은 소비 아니면 뭐 소득, 뭐 복합재 이렇게 표시하면 되는데 근로자 1 여기 위치한 사람은 자, 이게 여가고 여기는 그냥 소비라고 쓸게요. 자, 여기 있는 근로자는 어떻게 돼? 애시당초 근로자 1이라고 할까요? 근로자 1. 근로자 1은 애시당초 근로소득 검사에 대한 적용을 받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뭐 그 정도는 오히려 운동도 되고 소일거리가 되는 거니까 뭐라고? 예, 세금을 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경우에는 그냥 이전과 동일하게 가만히 있게 되고요.
자, 다음 여기 근로자 2를 봅니다. P2 이렇게 해놨는데, 아니 여기 있는 근로자는 이렇게 되어 있었단 말이야. 뭐 B라고 할까요? 이 근로자 같은 경우는 근로자 2, 이 사람은 아니 이게 근로소득 검사 제도가 폐지되니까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하얀 색깔 점선으로 돼버리니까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그럼 이건 뭐야? 그치. 기울기는 그대로죠. 대체 효과는 없고 소득 효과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근로자 2는 여기 나와 있는 근로소득 검사 제도를 폐지하게 되면은 이렇게 소득 효과만 존재하게 됩니다. 오케이. 대체 효과 없습니다. 대체 효과는 없어. 이건 아예 영향을 안 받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여기 볼게. 근로자 3은 P3에 위치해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여기를 위치하고 있어. 여기 이렇게 할까요? 여기 위치하고 있었어. C라고 할게. 자, 이 근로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됐습니다. C' 근로자 3. 자, 근로자 3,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렇지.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기울기가 바뀌잖아. 그리고 예산선도 넓어지니까 소득효과랑 대체효과 다 존재합니다. 그래서 근로자 3과 같은 경우에는 소득효과 존재하죠. 소득효과. 어떻게 존재합니까? 그렇지. 비근로소득이 여기 예산선 영역이 커지니까 실질소득이 증가해서 실질소득 small m이라 할게요. 증가하니까 여가에 대한 소비가 증가하게 되고 이때는 노동이 감소하게 됩니다. 따라오셨죠? 자, 여기는 대체효과도 존재한다고. 대체효과. 자, 대체효과는 어떻게 되는 거야? 대체효과는? 그래요. 대체효과는 예산선 기울기가 이렇게 어떻게 돼? 가파르게 되잖아. 여가의 가격이 비싸지는 거지. 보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림을 사용하는 거야. 여가의 가격이 비싸지니까 비싸진 여가를 줄입니다. 자, 여가가 줄어들면 노동 공급은 증가합니다. 결국 이거 두 개 효과 어떻게 될지 대체 효과랑 소득 효과 크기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할게요. 그러니까 예전 문제는 아예 그냥 부의소득세 아니면 스파이크 모형, EITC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데 지금같이 이렇게 스토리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짝 봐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장 가시게 되면 뭐 적절하게 잘 대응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교과서에 있었던 것이고 하니까 한번 알아두셨다가 그 다음에 비슷하게 나오면 활용하는 거랑 좀 다른 차원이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 두시죠. 자, 근로소득 검사를 폐지하게 되면 은퇴한 사람이 직면하는 예산선이 굴절된 예산선에 직면했을 텐데 근로자 1, 2, 3 다 거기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다르게 됩니다. 근로자 1은 폐지 여부에 대해서 아예 영향을 받지 안 씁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부에 영향을 받는 근로자 별로 없어요. 근로시간이 얼마 되지 않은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영향을 받지 않고요. 폐지에 대해서 하던 말던 상관이 없었어. 근로자 여기 나와 있는 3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3은 여기 가격효과, 대체효과 이거에 따라서 가격효과니까 소득효과, 대체효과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고, 이 경우는 여가시간이 감소했네요. 그러니까 노동시간이 증가한 거지. 그럼 상식에 통하는 여기 나와 있는 대체효과가 더 큰 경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근로자 2는요. 일에 대한 강한 선호를 갖고 있어서 여기 나와 있는 소득 수준 자체가 이쪽이 좀 높은 상황입니다. 이때는 예산선이 평행하게 이동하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대체 효과는 없고 소득 효과만 존재하게 된다. 개인의 부가 증가하는 실질적인 부, 실제 소득이 증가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 이렇게 나눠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출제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낼 거냐면 이렇게 어느 구간에 위치했는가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제대로 대체효과, 소득효과에 대해서 아느냐? 예, 그걸 물어볼 수 있으니까 한번 잘 체크하시고 그림 크게 그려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사회보장제도 중에서 근로소득 폐지가 노동공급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취지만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